고 휘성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알앤비 가수로 다수의 히트곡을 남기신 것은 물론 다수의 작사, 작곡 활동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천이 년 사월 삼 일 정규 일 집 앨범 라이크 어 무비를 발매, 타이틀곡 안 되나요로 각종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차지함은 물론 각종 연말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휩쓸며 가요계에 화려하게 데뷔하였습니다. 소포모어 징크스를 깨고 일 년 만에 발매한 이 집 앨범 타이틀곡 위드미로 음악 방송 일 위는 물론 각종 시상식에서 남자 솔로 부문과 본상을 휩쓸며 이천삼 년 알앤비 돌풍의 선두주자로서 대중에게 휘성이라는 두 글자를 각인시켰습니다. 이어 불치병, 사랑은 맛있다, 인썸니아, 결혼까지 생각했어, 가슴 시린 이야기 등 수많은 곡을 히트시키며 대한민국에서 알앤비라는 장르를 대중화시킨 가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가수 활동 이외에도 프로듀서로 거미, 김범수, 보아, 소녀시대, 에일리, 이효리, 장나라, 트와이스 등 수많은 아티스트들의 곡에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전 세계를 휩쓴 K-팝의 인기를 이끌었습니다. 국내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그의 음악을 사랑한 것처럼 해외 뮤지션들 역시 휘성의 실력을 인정하고 그의 음악을 사랑했습니다. 영국의 알앤비 뮤지션 크레이그 데이빗이나 니오나 에이콘 등이 대표적입니다. 니오는 팝의 황제라 불리는 마이클 잭슨의 곡으로 예정되어 있던 곡을 고인에게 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휘성님은 아시아 가수로는 최초로 마이클 잭슨의 히트곡 You Are Not Alone을 리메이크하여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그는 음악밖에 모르던 사람이었고 음악이 전부였던 사람이었습니다. 휘성님은 어려운 시기에도 소규모 공연을 하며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어 했고 멋진 모습으로 재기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으나 끝내 가슴 아픈 소식을 전하게 된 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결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고인의 이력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인이 된 가수 휘성님의 친동생 최혁성이라고 합니다. 어, 짧게나마 열렸던 장례식장에 여러분들 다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 저희 형을 많이 추모해 주시고 애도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장례식장을 열기도 힘들 정도의 많은 슬픔과 괴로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난 이틀 동안 장례식장을 열심히 쉬지 않고 찾아주신 팬분들과 저희 형의 그 동료분들을 보면서 저희 형은 정말 많이 사랑을 많이 받았고 또 사랑을 많이 주는 주었던 사람이라고 제가 조문을 받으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형이 주었던 행복한 기억들, 그 모든 것들은 그 분들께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비록 그 휘성이라는 가수의 최휘성이라는 인간의 육체적인 육신의 삶은 끝났다, 끝났지만 가수 휘성의 음악과 영적인 삶은 영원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형의 노래가 영원히 이 세상에 들리고 불리는 그날까지 저희 형은 저희 곁에서 계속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저희 형을 계속 불리고 듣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형 여러분들 곁에 계속 살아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도 휘성님의 먼 길 떠남을 슬퍼하는 것 같습니다. 평소 휘성님과 굉장히 깊은 인연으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 제 결혼식 축가를 불러줬습니다. 그 인연으로 지금까지 이어왔고, 평소에 휘성님은 어머님 전화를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 이렇게 저장해왔던 그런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이번 결혼 이십 주년에 선배님, 제가 노래 편곡도 불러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해줬던 휘성님입니다.
온갖 억측과 루머들이 휘성님을 또 한 번 괴롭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모여 계신 분들께 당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내 동생, 내 오빠, 내 가족이다 생각하시고 제발 예쁘지 않은 내용은 올리지 말아주셨으면 하는 감히 그런 당부를 좀 부탁드려봅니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나서서 지켜주신다면 휘성 씨는 영원히 우리에게 훌륭한 아티스트로서 남길 수 있다고 저는 믿거든요. 그 부탁 당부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어머님이 지금 여기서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간절한 부탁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휘성은 정말 아름답고 영원한 우리의 아티스트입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를 건네면 정말 마지막이 될 것 같아 주저하고 망설이다 건넨 우리 인사에 언제나처럼 너무나도 환한 웃음으로 답해주는 그의 모습이 오늘따라 유난히 눈이 부시게 빛나고 있어 도리어 야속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만남과 그동안 함께한 시간의 끝은 지금 여기 이곳이 아니기에 그저 잠시 떨어져 있는 것일 뿐 언젠간 또 함께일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에도 우리는 아티스트 휘성, 리얼 슬로우 음악의 여전한 팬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다른 음악적 재능과 독보적인 음색으로 누군가에게는 희망이자 행복이고 위로였을 음악을 지난 이십삼 년간 우리에게 선물을 해주었던 그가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발돋움하려던 차에 찾아온 헤어짐이라 더욱더 가슴이 시려옵니다. 한 곡 한 곡 마음 담아 부르던 아티스트 휘성의 목소리를 들을 수도 그만의 특별함으로 가득한 무대 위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지만 그의 수많은 명곡과 함께 휘성은 우리의 곁에 언제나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팬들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해 못내 미안해하던 따뜻한 가수 휘성의 팬이라 행복합니다. 그리고 고마웠습니다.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 부디 평안히 하고 싶은 음악 마음껏 하고 즐기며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제는 그저 정말 편안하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티스트 휘성의 음악과 열정을 그리고 최휘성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